야. 뭐야? 왜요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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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거 가. 내려가세요. 응?
<laughs> 알았어? 엄마 괴롭히지 마. 왜 가서 엄마 괴롭히고 있어? 주말 아침에도 다 아침에도 그러니까.
음.
뭐 강정 거의 한 어,
음.
덕수 왔대요.
야, 얼른 가.
덕수 왔대요.
응.
<laughs>
음.
먹고 싶어, 덕수도? 덕수는 이런 거 먹으면 안 돼, 다.
음.
응?
물량이 더 나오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다 내려가고.
문제는 내년에는 올해의 두 배가 넘는 오천삼백 세대가 추가로 입주한다는 점입니다.
음, 음, 맛있다.
아파트 공급량은 많은데 인구 증가는 그에 못 미치면서 공급이 수요보다 많은 공급 과잉 현상.
코스가 다르네, 넘버 원이. 오, 오, 지금
날씨 좋으니까 밖에 있나 보다. 나왔다.
어, 너 콩스러워.
음.
응?
탑을 똥구멍 잘 쓰고 있을 것 같은데? 여기에 다 놔두면 돼요, 그냥? 고양이들 다 먹고 넘어오네. 아, 이게 모자라네, 지금.
불쌍해.
아, 얘가 싸움을 잘하는구나.
남자친구네 지인 분, 남자친구의 지인분께서 좋은 식재료를 <laughs> 받아오셨다고 저희에게 좀 나눠주셨거든요. 이거 요상해 보이지만 쭈꾸미입니다. 쭈꾸미. 쭈꾸미 볶음 해 먹으려고요. 이거 깻잎에다가 싸가지고 그냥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먹으면은 기가 막히잖아요. 그래서 요거 해보려고 하는데 잘 모르니까 레시피 참조할 거고요. 저는 요새 그냥 네이버에 만들고 싶은 요리 치면 그냥 상단에 뜨는 아무거나 선택해서 <laughs> 만들거든요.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재워놓았다가 볶으면 더 맛있대요. 그래서 미리 지금 재워놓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해동하고. 어떻게 생각하세요? 해동하는 동안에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양념 만들어 볼까요? 양념 <laughs> 만들려고요. 만들, 양념 두 개.
여러분, 이게, 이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예전에 본가 살 때 화장품 모으는 거에 엄청 집착 수준의 그런 취미가 있었거든요. <laughs> 그 전에 모았던 화장품들이 뭐뭐 있는지 그냥 찍으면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네. 요건 제모 크림인데 제모 크림 이거를 제가 털이 몸에 정말 많아요. 정글이에요, 정글. 다리털도 남자처럼 나고 <laughs> 털이 되게 많은데 제 털이 너무 강력한 나머지 이걸로도 효과가 없었다. 얘는, 얘네는 버려야 됩니다. 얘네는 버릴 애들. 그리고 이건 톤업 크림인데 제가 피부가 굉장히 검어에, 검해요. 검은데 이거 필요 없어. 그냥 검은 대로 살려고요. 나 이렇게 불편해서 못하겠어. 피부 하얗게 만들고는 못해. 첫 번째는 섀도우예요. 섀도우. 섀도우에 미쳐가지고 섀도우를 너무 좋아. 너무 사랑했어요. 섀도우를. <laughs> 여기 지금 구십 퍼센트가 섀도우예요. 섀도우. 어렸을 때 모은 거니까 돈이 없었겠죠. 그러니까 비싼 건 없고 다 그냥 로드샵이라고 하나요? 그런 뭐 토니모리, 에뛰드 막 그런 데서 사서 모았던 그 에뛰드 거래요, 이거. <laughs> 오, 오, 예뻐, 예뻐. 오, 뭐야. 다시 막 욕구가 돋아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. 근데 이제는 진짜 화장을 안 해요. <laughs> 그런 열정 따위 사라진 지 오래예요. 투쿨포스쿨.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짜자잔. 오, 피치 주얼링. <gasps> 예뻐, 예뻐. 어, 뭐야. 아, 어떻게 이렇게 다 사준 거였지? 이건 엄마가 안 쓴다고 준 팩인데, 아, 나도 안 쓸 것 같은데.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우와, 진짜 하나도 안 쓴 것들이에요. 오, 이거 뭐야. 캔메이크. 와우, 네이처 리퍼블릭. <laughs> 로맨, 로맨 쌉 웜톤인 주제에 짜라란 쓰리 컨셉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네요. 계란찜. 오.
뭐야? 주먹밥이다. 나 깻잎 잘라줬어. 계속 이거 입고 근데 먹어봤어.
왜 저래? 얘는 왜 이렇게 풀을 좋아해?
떴어.
채식 고양이야? 이 돼지. 그만 먹어. 엄마 거야. 응, 이거.
응.
짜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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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매워.
왜 웃어? 나 없으면 혼자 먹으려 그랬어?
먹잖아. 아니, 안 먹으려고 하는데.
그래?
좀 질기다, 그치?
응, 안 질린데?
너무 많이 익혔나봐.
맛있는데?
음.
항상 나한테 얘기하던 말, 세 글자. 늘 얘기하는 말.
음.
먹어.
진짜?
그 뭐지? 차 수리할 어, 어떻게 된 거야?
워라밸은 되게 좋은 것.